첫 번째로 훈련할 주요 스킬은 바로 저격. Sniper. 아니, 물론 내가 제일 잘하겠지만 오늘 너희들의 실력을 한번 보고 왔어.
오케이.
오케이.
과녁을 향해 총을 5발씩 쏘고 더 높은 점수가 나오는 팀이 승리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고.
슈퍼파워 있는 사람들부터 할게.
이거를 여기다 놓고 여기 땅에 쏴봐.
슈퍼파워 팀 한 명 하고.
땅에.
우와.
아, 여기다 이렇게 쏘지 뭐.
미안한데 라인 잘 지켜줘.
룰을 미리 정하고 갈게요.
밟고 하게 하자.
이거 밟고
이렇게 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쏘는 방법은 상관없어.
저 앞발이잖아.
그렇게 싼.
오.
하나, 둘, 셋.
1점.
아, 이거 좀 심각한데?
근데 인간적으로 이 형은 해커인데.
나는 총을 놓은 지가 좀 됐거든.
아, 근데 해커가 수학을 잘해야 돼. 그래서 이 형 잘할 거야. 계산 잘해. 뭐야, 뭐 했어?
예!
어쩔 수 없어?
너 팀 아니야?
오케이.
유타 그 앞에 침 발라놔.
아, 여기?
어.
한이 잘 날라가.
예. 7점. 7점.
이제 알았어.
나 무슨 색으로 할까?
빨간색, 빨간색. 총 중간에 바꾸는 거 있어요?
안 되지. 한 번 정하면 바로 그것만.
오.
잘 어울려.
간다, 간다.
오케이.
와, 아, 생각보다 잘 안 붙.
아, 이게
오케이, 오케이.
제발 빛나가 미스 떠라, 미스. 나이스! 수고하실게요.
얘 좀 처리해줘.
위로 해야 돼, 좀 더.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저 파란색 조준해. 파란색.
제발, 제발.
어떻게 보면 유타 형이 되게 잘한 거야.
알려줄까? 알려줄까?
알려줘.
싫어.
됐고요.
10점 하나 운 좋게 걸려라.
제발. 나이스!
아니, 한 발 남았어, 한 발.
아직 한 발 남았다.
아, 긴 게 이거야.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
아, 그 알려줬어야지.
근데 너네 팀도 안 알려줬어.
그러니까 나는 기회를 준 거야.
그러면 솔직히 그냥 공평하게 마지막은 긴 거 한번 하자.
아, 그래.
그러면 나 지금 몇 점?
이제 하나 남았어. 10은 해야지. 부담 갖지 말고 잘 쏘자.
와!
야, 이렇게 알지, 아.
와, 8점, 8점. 8점.
괜찮아. 동점이야, 동점이야. 괜찮아.
형 보여줘. 9점 보여줘.
해커. Ayo.
가자.
아, 그렇게 하면.
그렇지.
잠시만, 내가 총을 놓은 지 좀 됐는데.
형 이런 거 잘하니까 할 수 있어.
나이스!
자, 아직 현재 동점이에요.
보여줘, 보여줘. 나이스.
제가 좀 총을 놓은 지가 좀 됐는데.
뭔지 알지?
아!
나이스. 아, 괜찮았어.
확실히 좀 오랜만이긴 하다.
맞지? 옛날 같지 않아?
아!
그 마지막에 붙어 있는 거 위주다.
뭘 룰을 계속 만들어.
아니 그러니까 마지막 정리.
맨 마지막에 붙어 있는 점수를 보고 계산하는 거야.
노란색이 누구야? 아, 유타.
유타 형.
빨간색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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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끝났어, 끝났어.
해찬이가 사격 잘하긴 해.
나이스!
야, 방금 그래도 한 8점이었어. 먹었어? 6점.
나이스!
와! 유타 형 걸 뺐어. 유타 형 걸 뺐어.
뺐어. 나 두 발 남았어.
유타 형 걸 뺐어. 유타 형 걸 뺐어.
아니야.
나 두 발 남았어.
아니야.
그건 절대 아니야. 저희 무슨 색 샀어?
빨간색, 하나 더 하면 돼.
하나, 둘, 셋.
하나 더.
하나 더 하면 돼.
하나 더 하면 돼? 어, 그래.
<laughs> 빠른 인정.
느낌 알았어, 느낌 알았어.
와이!
What if I make it?
어, 나이스.
선에 걸쳐 있는 건 어떻게 할까?
저 높은 점수.
높은 점수.
와.
어, 잘한다.
잘하네.
내 거 떨어뜨리지 말고. 색깔을 통일시켜서 할게.
나이스!
야, 마크야 선 지켜야 돼.
아, 형. 남한테 정확하게 하려면 우리도 정확해야 돼.
마크 선 넘네.
내가 여기 지킬게.
아.
뭐야?
뭐해?
마크야 잘하고 있어.
마크부터는 세 발만
세 발의 피야, 세 발의 피. 세 발락지야 그냥.
잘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지금 아주 지고 있어.
어, 아주 지고 있는데 괜찮아. 가운데 마크 형이 하나 맞춰줄 거라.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근데 마크 형이 지금 다 맞췄잖아.
하나 떨어졌잖아.
아, 떨어졌어?
아, 마지막이야?
10점 아니기만 해. 아, 괜찮아.
와, 떨어졌어.
아, 저거 생각보다
잘했어, 잘했어.
나야? 다음? 잠깐만, 어디다 넣어야 돼 이거?
앞에다가 넣고 뒤에 당겨.
확인해봐.
맞아? 아, 잠깐만.
아, 맞아. 이거는 맞아, 이거
확인만 해볼게.
맞네, 맞네.
내겐 기적이
맞는 것만 쓰면 되는 거야.
괜찮아. 우리한테 재현이 형 있잖아.
어, 이 총.
라인.
사랑의 큐피드. 어? 아니 이거 낙차가 심해. 그래, 재밌게 하자. 내가 져줄게.
맞아. 이겨야지.
다 부숴버려. 저기 있는 거
그래, 다 떨어뜨려 봐봐.
모두 조용히 해주겠어?
됐고요.
오케이. 4점이야? 아, 이거 봐. 내가 생각한 거보다 약간 올렸어야 돼.
약간 올렸어야
오케이!
낙차가 심하니까.
총 바꿀 기회 줄게, 그러면.
뭐야?
아니, 왜냐면 잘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잖아.
야, 정우야, 그거 올라가니까 좀 밑에 쏴. 약간 밑에
밑에 쏴야 돼?
와, 헐링인데?
우리 거 떨어뜨렸어?
아니, 같이 떨어졌어.
오. 아, 잘 쐈는데. 볼게.
그건 안 돼.
이거 안 돼?
근데 파란색이 좀 세다.
할게요.
감 익힌다고 생각해, 첫 발은.
그렇지! 색이 떨어졌어.
이제 모르겠어 누가 넣은 건지.
나이스.
붙인다기보다.
그래도 우리야.
나이스!
고! 떨어졌어.
와우! 잘 맞추니까.
예!
Yes.
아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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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몇 개 남았어?
하나.
이게 마지막이야?
네.
와!
자, 이제 다 썼죠?
끝났죠? 네, 다 썼어요.
움직이지 마세요.
한 명만 가, 한 명만. 이제 여기서 점수를 계산하자고.
8, 8, 8, 8 4개, 7 2개, 그 다음에 6 2개.
아니요?
자, 잠깐만, 이건 뭐야 그럼?
아, 7, 7이지.
7이지.
7로 하기로 했어.
딱 봐도 7이잖아.
잠깐, 그럼 우리도 다시 해야 돼. 이거 그럼 9점이잖아.
아, 그러면 이거 10점이네. 괜찮네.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저희 8 하나 빼고 9 하나 넣어주세요.
그냥 해도 돼.
자, 2점 하나, 4점 하나, 6점 하나, 7점 하나,
6점이야. 아니 이것도 7점이야 그러면.
그니까 7점 하나.
아니 그냥
7점 하나, 자 8점 2개, 9점 하나, 10점 하나. 그냥 졌어요.
아, 졌어, 졌어.
뭐야?
어? 뭐야? 아, 잠만. 근데 진짜 이럴 수도 있어.
어차피 7개 대 8개야.
4점 하나, 6점 하나.
자존심이 걸려 있어가지고 끝까지 가야 된다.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계산 제대로 하셨나요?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그러면 인정. 깔끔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아 진짜로?
아, 이거지. 이거지.
응 됐고요.
응 아니고요.
에이전트에겐 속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내가 말했었지.
그랬나?
그랬나?
말했었지. 위급한 상황에서 얼마나 순발력 있게 대처할 수 있는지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누구 손에서 폭탄이 터질지 참 기대가 되는군.
나부터 시작해보도록 하지.
준비 시작.
오늘 아침에 눈을 떴는데 이모가 나를 불렀어.
밥을 먹으려다가 태일이 형이 운동하는 걸 봤어.
나도 운동 욕구가 아주 치솟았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만.
턱걸이 20개를 했어.
하고 나서 밥을 먹다가
소화가 안 되길래
다시 운동하러 갔는데
태일이 형이 운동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웃었는데
Tail's Butterfly가
너무 아름다워서
영상으로 찍다가
화장실을 가버렸는데
화장실에서도 Tail's Butterfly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멈췄어.
뭐를?
멈췄어.
화장실에서 내가 하고 있던 거를.
멈추면 안 돼.
아니야?
나도 모르게 그만.
유타 형을 불렀어.
나도 해찬이를 불렀는데
옆에 쟈니 형이 있길래
같이 화장실 쪽으로 갔어.
화장실 안에서 나오고 있는 해찬이랑 태일이 형을 봤는데
아닌데? 해찬이랑 나 같이 갔는데 화장실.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화장실에서 나오고 있는 정우랑 재현이를 봤는데
같이 갔는데.
화장실에는 본인이 있는 거야.
들어오려고 하는 재현이를 봤는데
재현이 다 들어왔어.
반가워서 하이파이브를 쳐서
수건으로 나 하이파이브를 하다가
수건으로는 모자라서 두 개의 수건을 합쳐서 빠바바밤
했는데 손목이 나갔어.
그리고 나서 내가 든 생각이 뭐냐면
아, 진짜 이 풍선은 안 터진다.
생각하는 마크가
아니 이거 다시 다시 유튜브에 여기부터 나가.
나도 모르겠고.
<laughs> 이거부터야.
그래서 책방에 책이 있는지 없는지 나도 모르겠고.
가방 안에 있는 키워드를 얘기해.
단어 얘기하는 와, 저 형 바보야.
가방 안에 칫솔.
연필통.
폼클렌징.
안경.
그거 아니잖아.
핸드폰 충전기.
물티슈.
핸드폰.
치약.
칫솔 케이스.
펜.
에어팟.
손톱깎이.
비니.
공책.
지갑.
면봉.
핫팩.
바디크림.
영양제.
마크.
가방 안에
안 되지.
마크 안 돼?
말이 되는 거.
마크 지갑.
말 도덕자?
어.
내 지갑.
소독제.
여분의 핸드폰 케이스.
마스크.
점점 쪼여지고 있어.
수면 양말.
와, 진짜 정우한테 딱 할 뻔했네.
가방? 마크? 마크. <laughs> 형용사도 돼요? 막 더러워 이런 거 돼요?
안 돼, 안 돼. 단어, 단어.
왕대갈.
리.
바나나.
10층.
방구.
성경책.
밴쿠버.
신발 주걱.
머리.
식생송.
그 가습기.
What if I
엉덩이.
가습기.
내가 했어.
바닥 닦기.
저스틴 비버.
샤워 수건.
랩.
쫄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칫솔.
캐나다.
치약.
점.
어머님.
영어.
메이플 시럽.
시리얼.
오.
치킨.
야, 피자.
야,
야, 피자, 피자, 피자.
저스틴 비버.
아, 그래서
저스틴 팀버레이크.
눈썹.
구렛나루.
아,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겨드랑이, 겨드랑이.
삼계탕.
기본기.
나이키 신발.
비타민, 비타민.
아, 했어, 했어, 했어. 비타민 했어.
비타민 언제 했어? 장어즙, 장어즙.
뭐 있어? 뭐 있냐고?
어차피 이거 못 써.
이걸 왜 못 써?
내가 봤을 때 아까 재현이 형 터진 게 마크에서 나 편집해서 뻥. 수면 양말. 뻥.
So on the right side, we have a guy from all the way from Guri. On the left side, we have all the guy who came all the way from Kimpo.
시작.
아?
하나, 둘, 셋.